Here we go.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아카마이 테크놀로지에서 일을 하고 있는 하지연이라고 하고요. 지금 이제 권중술 상무님께서 설명해 주신 이제 enterprise 보안 제품들 이제 specialist로 네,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는 Zero Trust architecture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때 이제 사실 micro segmentation이 핵심 기술인데 이제 언급이 많이 아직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Learn and Dine 세션에서는 오늘 왜 micro segmentation이 중요한지, micro segmentation은 뭔지, 왜 이게 Zero Trust 안에 이제 또 언급이 되어 있는지 네, 정도를 이제 어, 알아가시면은 나중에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Zero Trust 달성에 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 계시는 분들이 화면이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저희가 One Zero Trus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경우에는 뭐 아까 이제 권정, 권중술 상무님 잘 설명해 주신 이제 어, 접근 제어 의미에서의 Zero Trust 이야기가 있고, 그게 저희가 외부에서 이제 내부 어플리케이션을 접속을 할 때 어떻게 접근 제어를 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인터넷을 어떻게 또 안전하게 어, 접속을 할지, 어, 그 이 두 가지 부분은 사실은 이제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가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 고객사에서 물어보세요. 왜 아카마이가 비싼 돈을 주고 Guardicore를 인수를 했을까요? 이렇게 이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그러면 사실 이게 어, 외부에서 내부도 있지만 내부 안에서의 이제 위협이 많아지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거를 East West를 이제 보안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Zero Trust 안에서 그렇기 위해서 이제 어, 인수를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One Zero Trust solution을 이제 아카마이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얘기를 하긴 했는데요. 이제 Zero Trust가 이제 어, 들어오게 된 이제 배경이나 이런 개념 자체가 생긴 게 저희가 경계 보안을 이제 많이 신경을 쓰고 했었는데, 사실은 그게 경계 보안을 하다 보면은 이제 더 잘 아시겠지만은 어, 악의적인 이런 공기, 공격이 들어왔을 때 한 번에 이제 다 막으면 정말 좋겠지만은 사실 내부로 들어왔을 때 그걸 어떻게 이제 막을 것인가, 그걸 어떻게 이제 자산 가치가 높은 이제 그런 서버들이나 아니면 중요 서비스들에 이제 도달하지 못하도록 할 것인가, 요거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Zero Trust architecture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온 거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게 좀 신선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좀 몰랐던 부분인데 여기에 잘 안, 안 보이시겠지만은 이제 시스코에서 발표한 이제 Global Networking Trend Report를 보시면은 어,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십오 퍼센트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제 외부 트래픽이고 나머지 에잇, 어, 팔십오 퍼센트는 데이터 센터 내부에서 발생을 하는 트래픽이라고 해요. 그럼 저희가 이때까지 신경을 썼던 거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팔십오 퍼센트는 어떻게 저희가 이거를 해야 될까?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오늘날의 보안 위협은 사실은 외부에서 내부보다는 내부 안에서 더 많이 존재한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내부에 만약에 공격자가 이제 침투를 했다고 하면 사실 이제 측면 이동을 이제 막아서 중요 자산을 보호하는 것들이 또 중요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코어 서비스랑 어플리케이션들을 그런 위험으로부터 이제 격리를 하는 게 또 중요하다고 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어, Zero Trust로 이제 가는 거는 사실은 여정이에요. 아까 이제 보셨던 이제 이에이에이나 엠에프에이나 뭐 시아라고 하는 모든 솔루션들이 외부에서 내부로 이제 이거를 저희가 보완을 했다면 이제 나머지는 이제 경계 보안을 이제 더 신경을 써서 안에 micro segmentation으로 내부 트래픽을 이제, 어, 감시를 하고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제 액세스를, 어, 이제 제대로 이거를 권한을, 어, 이제 제한을 하고 이게 micro segmentation에서 이제 Zero Trust로 넘어가는 이거를 여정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micro segmentation이라는 단어가 조금 생소할 수는 있어요. 저도 이제 처음에 이제, 어, 이거를 접하고 이거를 어떻게 이제 어, 한국말로 번역을 할 방법이 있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거는 조금 없는 것 같고, 근데 뒤에 설명을 들으시면은 아마 아, 이건 우리가 이렇게 예전에는 했었는데 사실 이거를 조금 더 세세한 방법으로 이거를 존을 나눠 가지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선에서 이거를 정책을 설정을 하고 방어를 하는 게 micro segmentation이구나 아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곧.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이제 코로나가 이제 터지고 나서 사실 보안 사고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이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사고들도 있지만은 사실 모르고 지나가는 그런 사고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가장 큰 케이스들로 이제 예를 들어서 혼다 랜섬웨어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 머스크라던가 이제 이런 곳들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안 사고들을 이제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다 보니 아, 이게 segmentation이 잘 안 되었구나. 이제 만약에 segmentation이 조금 더 잘 됐었더라면은 이러한 보안 사고가 발생을 했었을까 하는 그런 reporting이 많이 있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segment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어, 공격 표면이랑이랑도 조금 이제 관련이 있는 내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왼쪽 화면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segmentation이 잘 안 되었을 때 중간에 이제 되어 있는 게 어플리케이션 어, 제이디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거든요. 그럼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에 도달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이제 방법이 있어요. 내가 만약에 프린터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특정 이제 뭐 이제 경로 아이피를 타고 어, 이 어플리케이션에 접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이제 지금 빨갛게 보이는 선들이 다 이제 통신 경로거든요. 그럼 그만큼 이제 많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열려 있는 거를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불필요한 이제 어, 검증되지 않는 통신 경로들이 사실은 이제 공격 표면을 늘리는 것기도 하고 보안 위협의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 같은 경우는 지금 통신 경로가 제이디로 가기 위해서 오십칠만 개가 열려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해커인데 나쁜 마음을 먹고 이제 다른 뭐 소셜 뭐 어, 소셜 이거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탈취를 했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 어플리케이션 제이디까지 도달하기까지는 오십칠만 개의 옵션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줄일 수 있을까 하면은 이게 segmentation을 제대로 어, 하게 되면은 경로를 이제 줄일 수 있다는 건데요. 이제 제이디 이제 오른쪽에 어플리케이션을 보게 되시면은 어, 연결이 다 되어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다만 정말로 그 어플리케이션에 접근을 해야 되는 뭐 담당자와 뭐 환경에서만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이거를 어, segmentation을 하게 되면은 사백 개의 이제 어, 유 이제 의미한 이런 이제 통신 경로가 필요한 건데요. 이제 오십칠만 개의 통신 경로로 가는 것보다는 이제 사백 개 꼭 필요한 통신 경로로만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micro segmentation의 네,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설명을 하게 되면은 예전에 이제 저희가 서버만 있을 때, 저보단 더 여기 계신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서버로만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어, 브이엠이 있을 때에는 사실 방화벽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존을 A, B, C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관리를 하신다던가 이런 게 조금 더 쉬웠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환경이나 이제 네트워크에 이제 종속이 되어 있고, 제가 또 이제 고객사 미팅을 하다 보면은 이제 뭐 그 전날에 이제 아이디씨에 이제 뭐 두 시, 새벽 두 시에 세, 뭐 세 시에 들어가셨다던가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정말 이제 어, 비싼 인력들이 이제 밤에 이제 그렇게 사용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서비스들 같은 경우에도 어, 다운타임을 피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러한 어, 물리적으로 이거를 이제 segmentation을 했을 때는 그러한 이제 불편한 것들이 있었는데, 특히나 이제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IoT 장비들이 이제 어, 많이 이 보안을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그 범위 안에 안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컨테이너까지 요즘에 들어가고 있는데, 사실 그 구역을 나눠서 보안을 관리를 하는 게 물리적 방화벽이나 브이랜으로 할 수 있는 분야는 이제 아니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안을 드리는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하는 이제 방화벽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정책을 설정을 이제 하나로 한 군데서 하게 되면은 그게 어플리케이션이 되었든 이제 데이터 센터가 됐든 클라우드가 되었든 이제 아니면 피씨가 되었든 한 번에 이제 정책을 다 내려가지고 이거를 제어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micro segmentation의 이제 시작이라도 볼 수, 볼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뭐 서버 zone A, 뭐 B, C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context 기반으로 이제 workload 중심으로 이제 정책을 설정하는 것이 이제 가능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downtime이 어, 요구가 되지 않는 장점도 있고요. 이제 이거는 이제 동작을 하는 방법이 간단해요. 이제 에이전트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에 맞게 labeling을 한 다음에 정책을 설정을 해서 제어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에이전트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이제 통신을 하는 게 보실 수 있으세요. 인터넷이랑 예를 들어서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에이전트를 설치한 이제 자산들이거든요. 그럼 이제 그 통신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고객사랑 얘기를 제일 많이 하는 부분이 어, 예를 들어서 뭐 데이터베이스라, 데이터베이스라던가 이제 어떠한 특정 이제 서버들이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을 수 없다. 이제 뭐 포트가 열려 있을 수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제 에이전트를 깔고 나면은 사실 이제 여기에서도 보이시겠지만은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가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런 경우들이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가시화를 하는 게 첫 번째 스텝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labeling을 해요. 이제 그 labeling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제 tagging 같은 이제 똑같은 개념인데, 이 labeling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자산 대장을 가지고 계시면은 그걸 integration을 해서 그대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뭐 엑셀 파일이나 뭐 씨에스브이 파일 같은 거 이제 아이피 대역에 어떤 자산에 뭐가 있는지 알고 계시면은 그걸 활용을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것도 이제 정 힘들다. 어, 이거를 관리하던 사람들이 퇴사를 했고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로 이제 저희가 또 이거를 이제 뭐 에이전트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트래픽을 본 다음에 얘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 자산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렇게 labeling을 저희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전에는 그냥 어, 뭉뚱그려서 얘가 서버, 얘는 브이엠 이렇게 봤다면 어, 원하는 대로 내가 환경이 여기는 production이다, 아니면 유에이티다, 아니면 개발이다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저희가 플랫폼을 여러 가지를 돌리고 있는데 클라우드가 에이더블유에스다, 아니면 엔씨피다, 아니면 지씨피다 이런 것도 다 이제 role 설정을 가능하고요. 이제 심지어 이제 물리적인 위치도 이제 tagging을 하는 게 가능해요. 이제 뭐 아이디씨가 이제 춘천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서울에 있을 수도 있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다 설정을 하시는 게 가능하고요. 이제 labeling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중요한 저희가 작업을 하는 게 어, 정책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기본적인 시작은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인터넷과 연결이 되지 않도록, 그게 만약에 어떤 프로세스든 어떤 이제 포트든 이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 차단, 그렇게 이제 저희가 정책 설정을 하고요. 여기 보이는 이제 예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Kubernetes 이제 안에서 이제 클러스터 안에서 이제 billing 이제 웹에서 어, billing 디비랑 이제 접속을 어떤 프로세스든 이제 어, 정책을 이제 차단을 하는 이제 정책을 어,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러한 접근이 일어나려고 하면은 차단을 하신 거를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이제 저희가 만약에 segmentation을 뭐 방화벽이나 브이랜으로 하는 거랑 큰 차이점이 있다면 이게 가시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가시성은 이제 그러니까 보통 보안 솔루션들이 다 그렇잖아요. 가시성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게 대시보드화 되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 표로 이렇게 뭐 스코어를 보여준다던가 그럴 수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클릭, 클릭, 클릭 해가지고 어떠한 건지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플랫폼 안에 그 안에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프로세스가 있고, 어떤 통신을 다른 시스템들과 할 수 있고, 이걸 직접 볼 수 있는 게 이제 큰 장점이거든요. 그리고 이 맵상에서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지금 현재 시점의 가시성 이제 뭐 통신뿐만 아니라 과거의 어, 특정 시점으로 이제 캘린더를 설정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는 어떤 통신이 일어났고 어떤 통신 위반이 있었는지 네, 확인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이제 말하는 제로 트러스트는 아까 외부에서 내부로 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하시면 서버용 제로 트러스트 아니면 workload용 zero trust 이렇게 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어, 한번 네, 하면 가시성을 이제 저희가 보여드린 게 어, 정말 중요한 네, 기능 중에 하나고요. 이제 이 가시성을 바탕으로 어, 전체 환경을 어떤 환경에도 구애받지 않고 내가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특징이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그 공격 표면들을 이제 줄이는 것이 또 가능하고, 이제 공수를 이제 줄이는 것도 이제 운영팀에서도 이런 것들을 네, 이제 segmentation 하는데 시간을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관제팀에서도 좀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뭐 보안 사고가 일어났을 때 뭐 방화벽 로그를 이제 뭐 육십 퍼센트 이상은 방화벽 로그에도 저희가 의존을 하곤 하는데, 그거를 네트워크 로그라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맵이라던가 이상행위 같은 거를 이제 한 플랫폼 안에서 탐지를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러한 이제 장점이 네, 있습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제 예전에 저희 잘 많이 사용했었던 금융권에서 특히 이제 에이에스 사백이라던가 에이치피유엑스 요러한 bare metal 서버들부터 지금은 잘 이제 쓰지 않는 legacy Windows, 뭐 Windows 세븐이라던가 뭐 이천삼, 이제 구십팔 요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서버 다 지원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이제 VMware 이제 브이엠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 큰 이제 클라우드 이제 서비스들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이외에도 private cloud랑 그다음에 또 이제 Kubernetes 등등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Use case를 그러면 이제 설명을 드렸었으니까 도대체 이거를 어디에 써야 될까라는 이제 생각이 좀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가지 예제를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 cloud migration을 할 때 이거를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저희가 이게 솔루션이 cloud migration 솔루션은 아니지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데이터 센터나 서버에 있는 이제 옮기고자 하는 자산들에 미리 tagging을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정책을 설정을 해 놓으면은 그걸 그대로 이제 어, 클라우드 환경으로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러한 이제 장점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 보안 같은 경우에도 많이 사용을 하세요. Kubernetes 같은 경우에 저희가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씨더블유피나 뭐 씨에스피엠도 사실 있지만은 네트워크 단에서의 이제 이 segmentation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사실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생각해 보시면은 요즘에 이제 공격자들은 이제 네트워크 레벨만 이제 보는 게 아니라 프로세스, 정식 프로세스도 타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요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엘세븐 layer에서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는 네, 컨테이너 환경에서도 잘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east west traffic 이제 flow에 대한 제어가 가능하고 이제 core 어플리케이션이나 대외 서비스 등의 이제 중요한 서버들을 네, 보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솔루션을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게 랜섬웨어가 이제 터지고 나서 이제 그거를 mitigation을 하기 위해서도 사용을 하시고 아니면 방지를 하기 위해서도 이제 사용을 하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랜섬웨어에 접근하는 방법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저희는 항상 patient zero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이 patient zero가 생겼을 때 더 이상 이제 퍼지지 않게 격리를 시키는 거를 저희는 어, 방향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이제 또 최근에 뭐 최근은 아니지만 로그포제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겼을 때 조금 다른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은 어떤 자산들이 로그포제이에 이제 취약한가, 요런 이제 자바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지 등을 저희가 다 이제 scanning을 또 할 수 있는 네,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core 어플리케이션이랑 대외 서비스 이제 서버를 보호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중요 자산이랑 어플리케이션이랑 이제 서비스의 통신 연결을 그게 inbound든 outbound든 이제 보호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production 이제 환경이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뭐 서버들이나 이제 workload나 노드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자유롭게 자기들끼리 통신을 하도록 이제 두고 나머지 production으로 이제 시도를 이제 통신을 시도하는 트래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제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nbound 이제 트래픽을 어 포트 이십이 번에 에스에스에이치만 이제 가능하도록 하는 게 있고, 반대로 아니면 production에서 이제 외부로 나가는 이제 통신 같은 경우에도 제어를 이제 비슷한 방법으로 할 수 있고요. Cloud migration 같은 경우에 이제 또 말씀을 드렸는데 클라우드를 그리고 하나만 사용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보통 이제 두 가지 이상 이제 multi cloud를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보통 이제 클라우드에서 사용하는 그런 이제 정책을 설정하고 제어하는 tool들이 그 해당 vendor사에 이제 종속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어, on-premise 상에 있는 이제 서버들이나 이제 서비스들이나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 그리고 애저까지 한 번에 이제 정책을 다 설정해서 이제 가시성으로 통신을 확인하고 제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Kubernetes 쪽에도 네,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예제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십 년도에 어, 개정이 된 근본 규정에 따르면은 이제 직접 어, 간접 서버의 접속 방식을 어떻게 하고 제어를 할 거냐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 역할을 따라서 접속 가능한 이제 서버를 제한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저희가 에이디랑 연동을 한다던가 뭐 특정 이제 에이치알 뭐 부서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라에 뭐 접속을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제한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 아니면 외부에서 내부 서버로 이제 접속을 할 때 이제 직접 접속을 가능을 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jump box나 이제 중계 서버를 이제 통해 가지고 이 차 연결로 이제 간접 접속을 할 수 있도록 또 하고요. 이게 이제 서버 중요도랑 보안 정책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이제 접속을 차단하고 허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micro segmentation이 사실 어려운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아, 이걸 한 번에 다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제 시작을 하실 때 특정 이제 필요한 부분에 따라서 이제 먼저 도입을 하시고 그 이후에 이제 늘려가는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환경 분리를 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환경 분리를 use case로 두고 시작을 한 다음에 점점 이제 내부 방화벽을 걷어낸다던가 이제 뭐 에이씨엘을 쓰지 않고 뭐 이런 segmentation을 쓴다던가 이런 방식을 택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컨테이너를 많이 사용을 하셔가지고 Kubernetes 쪽으로 일단 나는 서비스 이거를 어, micro segmentation을 시작하고 싶다. 여기에서 이제 나중에 하이브리드 이 전체 환경으로 넘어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에 먼저 시작을 하면 되는 솔루션이라고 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